여러분은 지금 간지팀 함께 계십니다. 미클랜드 드림티의 돌파프로리그 시월 어, 팔 일 경기인데, 자, 일단 송민재 선수, 유시형 선수의 대결입니다. 프로토스 동족전이고요. 경기 시작하러 가죠. 네, 날짜가 잘못되었네요. 네, 시월 팔 일 자막. 자, 일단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시 쪽 진영이, 자, 송민재 선수의 진영. 네, 송민재 선수. 자, 그리고 아홉 시 쪽이 이제 유시형 선수죠. 예. 자, 일단 송민재 선수 좀 많이 유명하거든요. 예, 아마추어 중에서 거의 좀 잘한다는 선수로 프로토스 중에 거의 원탑. 예, 뭐 그 정도로 손꼽을 만큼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자, 일단은 지금 송민재 선수가 지금 probe가 출발했습니다. <clears throat> Probe 출발했어요. 이게 미스트 맵이란 자체가 굉장히 좀 이렇게 전진 시리즈가 많이 나오는 맵이거나, 특히 뭐 프로토스가 뭐 전진 게이트를 굉장히 좀 많이 쓰는 맵이긴 한데, 아, 이게 뭐 예전에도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인용 맵은 정찰이 잘 안 들어가요. 예. 뭐 프로토스든 테란이든 어차피 상대가 몇 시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정찰이 안 들어가거든요, 잘. 자, 일단은 유시형에서 게이트 서치를 들어가냐? 예, 일단 들어갔습니다. 게이트 서치. 어? 확인했겠죠? 예. 예, 이제 확인했네요. 예, 유시형 선수가 조금 이제 반응이 좀 느렸는데, 확인했어요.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two gate로, 예, 맞춤으로 수비를 해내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지금 매너 pylon이에요. 예, 일단은 뭐 콤보는 일단 먹혀 들었는데, 송민재 선수가 일단 먹였는데, 그 다음이 문제거든요. 아, 일단 제차 매너 pylon 지금 너무나도 쉽게 유시형 선수가 매너 pylon을 좀 허용시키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살짝 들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쨌든 송민재 선수는 two gate가 아니에요. 예, 경기를 끝낼 생각은 아니고 one gate를 올렸다는 거는 후반을 좀 바라보겠다. zealot을 계속 생산해주면서 좀 이제 probe로 좀, probe를 좀 잡아주면서 유시형 선수를 좀 많이 가난해주게, 가난하게 좀 만들어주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지금 일단 매너 pylon으로, 예, probe 자원 채취 못하게 일단 충분히 해냈고, 그 다음이 문제거든요. 어쨌든 일단 유시형 선수가 zealot 숫자에서는 밀리진 않아요. 근데 송민재 선수이기 때문에 컨트롤에서 좀 밀릴 수도 있거든요.
자, 일단 probe 한 기, 어? probe 두 기? 아, 이거 계속 이렇게 너무나도 쉽게 probe를 내주면 안 됩니다, 유시형 선수. 세 기? 네 기? 아, 이거 너무 좀 probe 계속 이뤄주고 있어요. 여섯 개 정도 잡혔거든요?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자막 프로그램 좀 늦게 켰네요. 네, 일단 뭐 probe는 대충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를 잡혀준, 예, 유시형 선수고, 일곱 개, 아니, 아, 너무 많이 잡히는데요, 이거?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송민재 선수가 이 전진 one gate는 성공했다고 왜 할 수 있겠죠? 아, 이거 너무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뭐 지금 유시형 선수가 역공을 가야 되는데 어정쩡하게 지금 계속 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zealot들에 의해서 병력들이 계속 갇혀있어요. 예. 아, 일단 뭐 언팔로를 시키긴 했는데 이미 게이트가 완성이 된 송민재 선수고 dragoon이 나오면 뭐 컨트롤을 막아낼 수 있는 송민재 선수거든요. 아, 뭐 이거 zealot 한 기가 삼 킬이에요. 아, 이거는 뭐, 예, dragoon이 나왔고, 예, 이거는 뭐, 자, 그래도 뭐 지금 유시형 선수가 하나 입구 막고 하나는 probe 잡아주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어? 예, 지금 뭐, probe는 두 기 정도 잡았고, 아, 근데 추가적으로 또 dragoon이 나오면서, 아, 이거는 뭐 피해를 입어도 그냥 송민재 선수 입장에서는 간지러운 수준이죠. 아, 뭐 이거는 게이트만 좀 많을 뿐이지 의미는 없어요. 예, 지금 게이트 숫자도 같아졌죠.
이 지금 유시형 선수 앞마당 쪽에 있는 거는 뭐 언팔러가 됐기 때문에 없는 셈 치고 two gate 대 two gate인데, 문제는 테크 차이도 많이 나고, 게다가 또 지금 유시형 선수는 순수 zealot이에요. 예. 게다가 또 뭐 zealot 대 dragoon이면 당연히 dragoon이 이기죠. 게다가 또 이제 곧 있으면 사업이 또 완료가 돼서 뭐 어떻게 감당이 안 돼요, 유시형 선수는. 자, 어떻게 좀 한번 zealot들 믿고 한번 지금 덤벼드는 유시형 선수인데, 사업이 완, 아, 사업됐죠? 어, 이거 아니죠? 아, 잠깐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컨트롤에서 좀 밀릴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밀리고 있어요. 예, 지금 뭐 계속 밀리는 상태고, 아, 추가적으로 two gate에서 dragoon 계속 나옵니다. 사업이 이제 찍었어요, 유시형 선수는. 게다가 추가 따로 뭐가 있냐? 로보틱스가 있다는 겁니다. 아, 일단 뭐 로보틱스를 좀 따라가주는 그림이긴 한데, 아, 유시형 많이 힘든데요. 지금 뭐 사용한 자원줄만 봐도 송민재 선수는 천이고 유시형 선수는 칠백, 삼백 정도가 차이가 나는 상태고. 자, 여기서 서포트 올려줘야죠. 아, 일단 뭐 안전하게 옥저베터리를 올려주는 모습이네요. 예, 안전하게. <clears throat> 안전하게. 자, 한번 dragoon 좀 줄여보겠다는 것 같은데, 역시 언덕. 예, 언덕은 조금 이제 무리인데, 요거는 조금 이제 뭐, dragoon들보다는 좀 여러가지 좀 유닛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 자, 서포트를 올려줄지. 예, 서포트 올려줬네요. 리버. 자, 그러면서 옥저베터리도 따라서 올려주는 유시형 선수고, 예, 서포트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계속해서 송민재 선수 압박 넣어주면서 유닛 갉아먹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뭐 유시형 선수가 지금 뭐 좀 불리하긴 하겠지만, 예, 경기가 완전히 끝난 건 아닙니다. 예. 자, 그거를 좀 어떻게 리버로 좀 찬스를 만들어줄 수 있을지가 의문인데, 아, 송민재 선수 앞마당 가져갑니다. 자, 그래도 언덕 이용해서 최대한 뭐 송민재 선수의 dragoon들 뭐 잘 잘라주고 있고, 자, 한번 나가주죠. 예, 이게 오히려 지금 독이 될지가 살짝 의문인데, 잘 싸워야 돼요.
어? 유시형 선수의 옥저버는 잡혔는데 지금 송민재 선수는 옥저버가 안 잡혔죠? 아, 여기서 조금 이제 좀 기량이, 예, 좀 차이가 나죠. 좀 반응이라던가 뭐 여러가지가 좀 차이가 나는데, 자, 역공. 자, 유시형 선수가 지금 한번 치고 나가는데 리버가 이제, 이제 곧 있으면 나왔죠. 아, 리버 나왔어요. 자, 이러면서 앞마당 완성이 된 송민재 선수고, 자, 유시형 선수 일단은 리버가 지금 나왔는데 현재로서는 이건 지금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유시형 선수는. 아, 이게 지금 유시형 선수의 입장에서는 셔틀을 좀 폭사시키는 게 제일 좋은 판단인데, 사실상 송민재 선수의 컨트롤로는 그런 일은 거의 안 일어나죠. 자, 일단 유시형 선수도 리버가 나오긴 했지만, 어, 그래도 막아내나요? 아, 근데 남아있는 dragoon에서 차이가 나서, 아, 결국 유시형 선수 지지를 치면서 이렇게 해서 송민재 선수 미클랜이 일 세트 가져갑니다.